예를 들어서 자, 스마트폰의 어떤 파손 위험을 줄이겠다. 그러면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? 카바를 씌우는 거죠. 그러면 떨어뜨려도 파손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. 이러한 뭔가 행동을 통해서 위험을 관리하는 방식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요 두 가지 왜 그런지는 이 앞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. 항목별로 학습을 하신다 굉장히 어려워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으로 요 과정은 이해를 좀 해 주시고요. 이 세 가지 요건에 대한 정확한 개념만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급격하다라는 것은 발생 자체가 갑작스럽게 내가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갑작스럽게 발생되는 걸 의미해요. 그래서 결과 발생이 갑작스러워야 된다. 이걸 급격성이라고 보고.